이번 주 비트코인은 하방 확정입니다. 반감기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중동 전쟁 그런 거 없어도 됩니다. 아무따 하방입니다. 틀리면 어쩌려고 그러냐. 틀리면 욕 뒤지게 먹는 거죠 뭐. 어쩌겠습니까? 이게 내 분석인데. 네, 반갑습니다. 차트 쉽게 배우는 채널 베이지컬리입니다. 오늘도 비트코인 시황으로 돌아왔고요. 인사말 길게 끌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이제부터 줄줄 셀 예정이라서요. 빠르게 전달드리는 게 우선입니다. 먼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이번 주에 무조건 내려갑니다. 만약에 안 내려간다? 그러면 제 손에 장을 지지겠습니다. 그때가 되면 이 영상 찾아와서 욕을 하든 똥을 싸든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하방 봅니다. 반감기 그딴 거 필요 없고요. 반감기가 되든 말든 이 자리에서는 내려갑니다. 중동 전쟁 그런 악재 안 터져도 됩니다. 터지면 생각보다 더 내려가고요. 근데 악재 없어도 내려갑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나 열심히 하방을 보는 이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 보고 미리 욕하지 마시고 틀리면 욕을 하세요. 오케이? 비트코인이 더 이상 상승할 수 없는 이유 첫 번째, 바로 반감기 횡보 프랙탈 때문인데요. 반감기 횡보 프랙탈이 뭐냐? 과거 반감기처럼 흘러간다는 거죠. 비트코인 반감기가 며칠 전에 완료되었죠. 4월 20일에. 그 후로 야금야금 상승하고 있기는 한데요. 그 상승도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는 다시 내려와서 횡보를 칠 차례입니다. 즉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존나 내려갑니다. 아주 시원하게 내려갈 겁니다. 전쟁이 안 터져도 내려갑니다. 그러면 과거 차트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2012년 첫 번째 반감기. 이때 반감기 되고 어떻게 됐습니까? 일단 약간은 올라가죠. 그런데 그 뒤에는 횡보를 엄청나게 쳤습니다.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내려온 구간이 약 8% 정도 되죠. 근데 이거 8% 내려가는 거면 단기적으로는 폭락 수준인 겁니다. 모르는 사람 없죠? 자, 바로 2016년 두 번째 반감기 차트이고요. 반감기 되고 어떻게 움직였다? 일단 횡보를 친다. 그 뒤에 엄청나게 내려갔습니다. 마이너스 28% 맞습니까? 반감기가 됐다고 해서 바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 경기도 오산입니다. 자, 여기는 2020년 세 번째 반감기 구간이고요. 반감기 되고 일단 올라가기는 했습니다. 마치 지금이랑 비슷하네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큰 상방이 나왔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일단 올라가더니 올라가다 말고 밑으로 쳐 박혀서 횡보를 쳤다는 겁니다. 굉장히 지루하게 내려가지도 않지만 올라가지도 않으면서 횡보로도 개미를 말려 죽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구간을 잘 기억하세요.
이 차트가 현재 차트에서도 나옵니다. 자, 2024년 현재 차트이고요. 정확히 4월 20일에 비트코인 네 번째 반감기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금야금 올라가고는 있죠. 근데 이 상승도 여기서 끝. 이제부터 다시 내려가서 횡보 칠 겁니다. 아주 지루할 겁니다. 지루하게 굴어서 개미들 싹 말려 죽이는 차트입니다. 이거 이렇게 올라왔지만 다시 이렇게 내려간다. 그리고 횡보를 칠 거다. 마치 2020년처럼. 오케이? 그러면 일단 매도 자리인 거죠. 고점이 나왔으니까. 이어서 두 번째 이유입니다. 비트코인이 당장 상승할 수 없는 이유. 최근에 전쟁이고 뭐고 난리통도 아니죠. 그러면 그 전쟁 어쩌고 하는 이슈가 언제부터 나왔냐? 바로 4월 14일입니다. 이 구간 이란, 이스라엘 본토 처음으로 때렸다. 5차 중동전쟁 확전 갈림길. 날짜가 언제죠? 4월 14일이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4월 14일이 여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급락을 했죠. 여기는 일반적인 자리가 아닙니다. 전쟁 이슈로 인해 급락을 했던 자리입니다. 의미가 있는 자리라는 거죠. 평범한 구간이 아니라. 그리고 전쟁 빔 근처까지 왔죠. 근데 이런 자리는 한 번에 돌파를 못합니다. 물리학적으로 저항을 받고 떨어지든 아니면 그냥 떨어지든 합니다. 오케이? 세 번째 이유입니다. 떨어지는 이유. 이거 차트를 보세요. 어떤 그림으로 올라갑니까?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꾸물꾸물 거리고 있습니다. 꾸물꾸물 거리면서 변동성이 점점 감소한다. 이거 뭐다? 상승 쐐기형 패턴이다. 그쵸? 상승 쐐기형 패턴이 무슨 패턴입니까? 하락형 패턴이죠. 이 또한 하락의 근거다. 이거 패턴 터지면서 줄줄줄 셀 겁니다. 그때 가서 허둥지둥 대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하시고 정보 미리 받아가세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본 시나리오가 뭐죠? 하방, 하방, 하방. 진짜 하방만 봤습니다. 이리저리 빠져나갈 구멍을 안 만들어 놨어요. 근데 다른 어중이 떠중이들 뭐라고 합니까? 시나리오 A, B, C 다 열어두고 상승일 수도 있고 하락일 수도 있다 그러고 그 중에 하나 맞히면 맞췄다고 하잖아요. 아니 무슨 안철수입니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게. 그냥 하방이면 하방인 거고 상방이면 상방인 거지. 무슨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고 합니까? 어차피 버튼은 매수 버튼 아니면 매도 버튼밖에 없는데 여러분들 제발 부탁드립니다. 다른 유튜버들 입 놀리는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그 본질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리저리 빠져나갈 구멍들 만들면서 올라가도 맞췄다고 하고 내려가도 맞췄다고 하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모르겠습니다. 정말로 제가 이 시대에 하나 남은 낭만 분석가인 것 같습니다. 이 분석이 틀리면 다시 되돌아와서 욕을 하세요. 욕을 먹겠습니다. 안 틀렸는데 벌써부터 욕하지는 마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의 관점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비트코인은 반감기 됐다고 무작정 올라가는 건 아니다. 일단 횡보를 한다. 그리고 상승은 이미 나왔으니까 이제 내려가서 횡보 칠 차례다. 둘째, 전쟁 터진 자리, 이슈가 터졌던 자리는 복구하기가 힘들다. 일단 내려간다. 셋째, 꾸물꾸물 올라가면서 상승 쐐기형 패턴 형성 중이고요. 이 또한 내려간다. 이상입니다. 여러 가지 시나리오 열어두지 않겠습니다. 빠져나갈 구멍을 저 스스로 없앨게요. 이번에 하방 봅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고정 댓글 보시면 바이빗 대회가 진행 중인데요. 이거는 참여를 안 하면 그 자체로 손해입니다. 대놓고 돈을 퍼주겠다는데 이거는 참여를 해야죠. 일단 저부터 참여해야 돼서 질문 못 받습니다. 고정 댓글에서 알아서 확인해 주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빠르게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친 분석가 베이지컬리였습니다.